안녕하세요. 김대영의 혈액사랑 혈액내과 전문의 김대영 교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림프종의 항암치료에 사용되는 브이알씨에이피라는 항암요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브이알씨에이피는 특수한 종류의 림프종에 사용되는 항암치료입니다. 그래서 조금 복잡한 내용이긴 하지만 특수한 림프종에 이런 상황들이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해당되시는 환자분들께서는 잘 내용을 숙지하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약제는 이렇게 다섯 종류의 약이 들어갑니다. 보르테조밉, 리툭시맙, 사이클로포스파미드, 독소루비신, 프레드니손. 이 중에서 보르테조밉은 최근에 개발된 이제 항암제이고 약간 특수한 성분이고요. 사이클로포스파미드와 독소루비신은 전통적인 예전부터 많이 사용해왔던 세포독성 항암제라는 특수한 그런 항암제입니다. 그리고 리툭시맵은 주로 씨디이십이라는 림프종 표면에 붙어있는 이러한 특수한 항원을 인식해서 이 세포만 공격하는 표적치료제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이 프레드니존은 예, 스테로이드 호르몬이라고 해서 대개 스테로이드 호르몬을 사용하면은 림프구 계통의 종양들은 전부 사멸해서 녹아버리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이 프레드니존이라는 호르몬이 림프종의 치료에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이렇게 보르테조밉이라는 최근에 개발된 항암제, 그리고 리툭시맵이라는 표적치료제, 사이클로포스파미드, 독소루비신이라는 두 종류의 세포독성 항암제, 그리고 스테로이드 호르몬인 프레드니존, 이렇게 다섯 개의 약제가 들어가게 되는데, 그 투여되는 일정을 보시면 첫째 주에 보통 치료를 만약 월요일날 시작하신다고 하면은 이 입원을 해서 월요일날 이 V, R, C, A 이 네 가지의 약제를 순서대로 맞게 되고, 이 프레드니존이라는 호르몬은 먹는 약으로 투여할 수도 있고 주사로 투여할 수도 있는데, 이제 주사의 경우에는 한 번에 용량을 주사로 투여할 수 있지만 먹는 약의 경우에는 대개 백 밀리그램에서 이백 밀리그램 정도를 투여하는데, 우리나라에 프레드니존이라는 약제가 먹는 약으로는 오 밀리그램짜리 밖에 없기 때문에 한 번에 보통 스무 알 이상, 어, 사십 알까지를 투여할 수 있고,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이 약제를 한꺼번에 드시기보다는 나눠서 쉬엄쉬엄 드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프레드니존은 오 일간 약을 쓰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보르테조밉 V라는 약은 첫날 맞고 사 일째, 그러니까 삼 일 뒤, 만약 월요일날 주사를 맞았다고 그러면은 목요일날 두 번째 약제가 들어가고 그 다음 주에 다시 한번 주사를 맞는 형태로 들어갑니다. 어, 그래서 이러한 일정으로 투여하는 방법도 있고, 또 환자분에 따라서는 이 V라는 약제를 일주일에 한 번, 이날 맞고 이 주째 맞고 삼 주째 맞고 사 주째 맞는 형태로 투여를 하기도 합니다. 이거는 환자의 나이나 여러 가지 상태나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서 담당 의사가 어느 쪽으로 사용할지를 결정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은 담당 의사 선생님의 말씀에 듣고 그대로 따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이 브이알씨에이피를 모두 다 맞는 경우는 입원을 해서 진행하는 경우도 많고요. 입원하시지 않고 통원으로 진행할 수도 있겠습니다. 대표적인 부작용들을 보면은 이 보르테조밉이라는 약과 빈크리스틴이라는 약 두 개는 어, 여기는 빈크리스틴이 없군요. 보르테조밉이라는 약은 신경독성을 대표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손발이 저리는 그런 부작용들이 많이 호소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작용들이 심하신 분들은 저희가 약제를 줄이거나 또는 여러 가지 진통을 할 수 있는, 증상 조절을 할 수 있는 진통제를 투여를 할 수 있고, 여러분은 집에서 계실 때는 손발 마사지를 하거나 따뜻한 물에 담그거나 또는 파라핀, 따뜻한 파라핀에 담그는 식으로 증상을 조정할 수 있겠습니다. 리툭시맵이라는 약은 이제 표적 치료제인데 이 약제가 이제 항체 성분에 해당하고 단백질 계통의 약이기 때문에 이게 몸에 들어가서는 여러 가지 면역 반응을 일으키는데, 이 면역 반응의 대표적인 걸 보면은 열이 날 수 있고 혈압이 떨어질 수 있고 피부 발진이 생기고요. 간혹 호흡곤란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작용을 막기 위해서 저희가 이 리툭시맙을 투여할 때는 그 전에 전처치요법이라는 거를 같이 투여를 하는데, 만약 이런 전처치요법을 투여한 이후에도 이런 증상이 나올 경우는 전처치요법을 한 번 더 주거나 용량을 늘리거나 아니면 리툭시맵 투여 속도를 좀 더 천천히 주는 식으로 조절을 하게 됩니다.
세포독성 항암제가 대부분 가지고 있는 부작용이긴 하지만은 이런 사이클로포스파미드, 독소루비신이라는 약들도 상당히 구역질 구토를 만들 수가 있고, 이 구역질 구토에 대해서는 구토 방지를 투여를 하거나 이 구역질이 많이 심할 때는 식사를 조금 조절을 해서 조금 그 냄새가 덜 나고 차갑고 또 약간 짭조름한 그런 음식을 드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고, 아주 심하신 경우는 금식을 하고 영양제를 투여하는 식으로 관리하기도 하지만 그 정도까지 심하게 구토가 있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독소루비신이라는 약 자체는 이제 탈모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이 독소루비신을 맞고 난 이후에는 머리카락이 빠지는 그런 문제가 생기고 심장 독성도 생길 수 있어서 이렇게 독소루비신을 투여하는 경우에는 우리가 이 약의 용량을 굉장히 신중하게 결정을 하고 또 약을 쓰기 전에 심장 기능을 초음파나 핵의학 검사를 통해서 확인을 한 이후에 투여를 합니다. 심장 독성이 생겨서 심부전이 생길 경우에는 호흡곤란, 누워있을 때 숨이 찬 그런 증상이 생길 수도 있는데, 그래서 칠십 세 이상의 환자분이나 심장 기능이 좋지 않은 분들은 이 덱스라족산이라는 약을 사용을 해서 미리 심장 독성이 오는 걸 막기도 합니다. 탈모 같은 경우는 보통 머리카락이 치료가 다 끝나고 삼에서 육 개월 지나면은 원래대로 다시 회복이 됩니다. 그리고 이 독소루비신이라는 약은 혈관 바깥으로 새게 되면은 피부 괴사를 일으킬 수 있어서 대부분 이런 항암제를 투여를 할 때는 피부 바깥으로 새는, 즉 혈관 바깥으로 새는 것을 막기 위해서 중심정맥관, 케모포트라는 것을 넣고 주사를 넣기도 합니다. 모든 약제들이 그렇지만 항암제, 특히 세포독성 항암제는 빨리 자라는 세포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고 그 빨리 자라는 세포에 손상을 일으키는데 그게 이제 항암제의 작용 기전이긴 한데요. 이 우리 몸에 있는 골수 속에 있는 조혈모 세포도 이런 빨리 자라는 세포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런 골수 억제가 되면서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이 떨어질 수 있고, 특히 백혈구가 떨어질 경우에는 면역 기능이 떨어지면서 몸 안에 있는 균이나 바깥에 있는 균이 들어가서 염증을 일으키고 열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항암제를 맞고 보통 이 주째, 삼 주째쯤 됐을 때 체온을 측정해 보셔서 삼십팔 도 이상 두 번 이상 확인이 되면은 이때는 병원에 오셔서 혈액 검사를 해보고 호중구가 떨어져 있으면 백혈구를 올리는 약제와 항생제를 같이 투여를 해서 균 감염을 조절해야 되겠습니다.
또 이러한 세포독성 항암제들은 대부분 이 빨리 자라는 세포에 대해서 손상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입이 헐고 장점막을 헐게 해서 설사를 만들고 또 입이 헐어서 점막염을 만드는 경우가 있는데, 입이 헐어서 입이 아픈 경우는 진통제를 쓸 수가 있고 가글을 하실 수가 있고, 너무 심한 경우에는 주사로 링게를 투여할 수 있고요. 장점막에 헐어서 설사를 하는 경우에는 이 설사 자체에 대해서 균 검사를 해보고 균이 없으면은 지사제를 투여하거나 수액, 링겔 투여를 해서 수분 보충을 하기도 합니다. 스테로이드 호르몬은, 이 프레드니존이라는 스테로이드 호르몬은 특히 호르몬 자체가 가지고 있는 특성이 몸을 붓게 만들고 혈당을 올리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 약이 투여된 이후에는 당뇨 환자들은 혈당이 올라가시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되고, 보통 약이 끝난 이후에까지 부종이 좀 있다가 서서히 부종이 회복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림프종 치료에 쓰이는 브이알씨에이피라는 항암제는 보르테조밉, 리툭시맙, 사이클로포스파미드, 독소루비신, 프레드니존 이렇게 다섯 개의 약제들이 되어 있고, 각자 약자로 VR-CAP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약제들을 보면은 보르테조밉이라는 약은 최근에 개발된 새로운 항암제, 리툭시맵은 씨디이십이라는 표적을 타겟으로 하는 표적 치료제, 그리고 사이클로포스파미드와 독소루비신은 세포독성 항암제, 프레드니존은 스테로이드 호르몬, 이렇게 다섯 종류의 약제가 투여되고, 투여 방법은 첫째 주에 월, 화, 수, 목, 금, 토, 일 기준으로 한다고 그러면은 월요일날 입원을 하시거나 통원을 하셨을 때 이 약제 주사를 다 맞고, 프레드니존은 먹는 약 형태로 이제 투여를 하게 되는데, 또는 주사로 쓸 수도 있는데 먹는 약으로 쓸 때는 알약이 많기 때문에 이걸 나눠서 복용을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 중에서 보르테조밉이라는 약은 주사제긴 하지만 대개는 피부에 주사를 놓는 형태로 되고 나머지는 모두 혈관 주사입니다. 그래서 일 주차에 월요일 치료가 끝나면은 일 주차에 목요일 때 다시 보르테조밉 이 V를 한 번 더 맞고, 그 다음에 이 주차에 월요일, 목요일 브이브이를 맞기도 하고, 또 환자분에 따라서는 이렇게 일주일에 두 번 맞는 방법보다 매주에 한 번 오셔서 이렇게 같은 요일에 주사를 맞는 방법으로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사 주차에 치료를 하고 사 주가 지난 이후에는 혈액 검사를 해서 혈액 검사가 정상으로 그것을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일 차 치료가 끝났으니까 일 회차 이후에 다시 이 회차, 삼 회차까지 한 이후에 삼 회차 이후에 다시 씨티나 영상검사를 해봐서 병이 순조롭게 좋아지고 있는 걸 확인한 이후에는 다시 사 회차, 오 회차, 육 회차를 투여를 해서 보통 육 회차로 치료가 끝나게 되고요.
그리고 이, 이 치료는 사 주마다 한 번씩 치료가 진행이 됩니다. 대표적인 부작용으로는 이제 보르테조밉이 가지고 있는 신경독성 때문에 손발이 저린 증상이 있을 수 있는데 진통제 투여나 마사지를 통해서 해결할 수가 있고, 리툭시맵은 항체이자 단백질이기 때문에 면역 반응을 일으켜서 열이 나거나 혈압이 떨어지거나 피부에 발진이 생기거나 호흡곤란이 있는 증상이 있을 수 있는데 전처치요법을 통해서 어느 정도는 예방할 수 있다. 그리고 항암제들이 대부분 가지고 있는 부작용에 구역질 구토가 있을 수 있는데 구토 방지를 투여를 해서 해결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또 스스로 노력해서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독소루비신은 탈모를 유발할 수 있고 또 심장 독성을 유발할 수 있는데 심장 독성을 막는 그런 약제들도 준비되어 있다. 그리고 독소루비신은 혈관 바깥으로 새면은 피부가 썩는 피부괴사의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작용을 막기 위해서 중심정맥관 케모포트를 사용해서 투여하기도 한다. 그리고 항암제가 가지고 있는 골수 억제의 능력 때문에 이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이 떨어지는데 이 중에 특히 백혈구가 떨어지게 되면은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균이 들어가서 균 감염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고, 그래서 항암치료 받고 이 주차, 삼 주차 때 열을 재봐서 삼십팔 도 이상 두 번 이상이 나면은 반드시 병원에 오셔서 혈액 검사를 하고 적절한 조치를 받아야 한다. 그리고 부종, 혈당은 스테로이드의 아주 전통적인 부작용인데 대개 일시적인 현상이고 나중에 회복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혈액질환으로 치료받으시는 저희 환우분들과 그 가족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